괴뢰지역에서 외세와 야합한 핵전쟁 도발 책동으로 조선반도의 정세를 일촉즉발의 위기에로 몰아넣고 민중의 삶을 파탄시킨 윤석열 역도를 기어이 퇴진시키기 위한 대중적 촛불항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1일 서울에서 역도 퇴진을 위한 제64차 촛불 집회와 시위가 광범위 전개됐습니다. 탄핵으로 뭉치자 이런 주제로 열린 집회에 노동자, 농민, 빈민, 시민, 학생, 종교인을 비롯한 수많은 각계층이 참가했습니다. 민중행동, 촛불행동, 진보연대, 비상시국회의 등은 윤석열 정권 심판의 날 범시민 집회를 가지고 윤석열의 무능과 폭주에 분노한 모든 시민들의 힘을 하나로 모아 반드시 심판의 광장을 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노총의 주최로 열린 노동계의 대규모 집회에는 5만여 명 노동자들이 참가했습니다. 발언자들은 윤석열이 집권한 이후 1년 6개월이 넘는 기간 이 땅은 뒤죽박죽 엉망이 되어버렸다고 하면서 반노동, 반민주, 반민생, 반평화로 민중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윤석열, 굴욕 외교로 민중의 생명을 위협하는 윤석열, 노동자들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하는 윤석열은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성토했습니다. 그들은 윤석열을 반드시 끌어내려 노동자가 편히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윤석열 퇴진만이 잘못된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윤석열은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새로운 항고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구호들을 외치며 사생결단의 각오로 윤석열 역도와 끝까지 싸울 것을 선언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운동본부, 비상시국회의, 민중행동의 공동주최로 진행된 윤석열 퇴진 총궐기 집회에 노동자, 농민, 빈민, 시민단체, 정당성원 6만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선전물들을 든 참가자들은 미국과의 핵전쟁 연습 책동, 일본의 핵오염수 방류 용인, 노조 파괴, 농민 말살, 검찰 독재 등 집권기간 역도가 저지른 죄악에 대해 성토하면서 역사의 주인인 노동자, 농민, 빈민, 시민들이 윤석열 퇴진을 위해 힘차게 싸워나가자고 호소했습니다. 이어 그들은 구호들을 외치며 시위 행진을 단행했습니다. 본 집회장은 이 땅의 모든 것을 외세에 팔아넘기고 민중의 생명안전마저 위협하는 윤석열 역도에 대한 분노로 끌어번졌습니다. 언론들은 겨울을 방불케 하는 찬바람을 뚫고 수만 명이 투쟁에 떨쳐나 윤석열 탄핵 의지를 과시하였다. 6만여 명의 노동자, 농민, 빈민, 시민단체, 정당 성원들이 윤석열 퇴진을 외치며 서울 시내를 뒤흔들어 놓았다 등으로 이날의 투쟁 소식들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 왕문빈이 10일 기자회견에서 7개국 집단의 내정 간섭 행위를 단호히 배격했습니다. 최근 7개국 집단이 외무상회의 성명이라는 데서 중국이 세계 경제를 왜곡하고 경제적 협박을 일삼는다고 걸거둔 것과 관련해서 그는 세계의 1만여 개 실체와 개인을 제재 명단에 포함시키고 국가의 힘을 동원해서 특정 기업들을 전면적으로 탄압하며 경제무역 문제를 정치와 도구화하고 세계 산업 사슬 및 공급 사슬의 안정을 파괴하는 것은 바로 몇몇 7개국 집단 성원국이라고 반박했습니다. 7개국 집단은 유엔 헌장의 근본 목적과 원칙 그리고 국제관계 기본 준칙을 준수하고 그 어떤 구실과 미명하에 다른 나라의 내정에 간섭하지 말아야 한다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총국장이 10일 유엔 안보리사회 긴급회의에서 가자지대의 인도주의 상황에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그는 가자지대에서 10분당 1명의 어린이가 사망하고 있으며 병원들에서는 마취제 없이 수술이 진행되는 등 상황이 매우 엄중하다고 밝혔습니다. 가자지대의 그 어디도 그리고 그 누구도 안전하지 못하다고 하면서 그는 정화를 이룩하고 자유로운 인도주의 접근을 보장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프랑스의 북부 지역에서 며칠 동안 내린 폭우로 강물이 범람해서 큰 물이 발생했습니다. 큰 물로 살림집과 농경지, 도로들이 침수되고 많은 주민들이 소개됐으며 약 200개의 학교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10일 현재 100여 개의 소도시에 경보가 발령됐으며 수십 개 소도시에서 재난 사태가 선포됐다고 합니다. 현지에서 피해 정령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적으로 전력 부문에서 정보기술, 숫자기술과 같은 기초기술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지능전력망을 구축하는 것이 하나의 추세로 되고 있습니다. 지능전력망은 송전체계와 배전체계를 모두 자동화하고 하나의 전력체계로 통합한 전력체계입니다. 지능전력망에서는 전통적인 대규모 발전소는 물론 태양열, 풍력, 수력 등 자연 에너지를 이용하는 가기한 규모의 발전 체계들까지 하나로 통합하여 통일적으로 관리 조정합니다.
지능 전력망은 실시간으로 전력망의 운영 상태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신속히 원인을 찾아 자체로 고장을 퇴치해서 사고가 확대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재해를 비롯한 외부 요인에 의한 컴퓨터의 파괴 등 여러 가지 정황에서 자체의 보호 기능을 가지고 있어 안전한 전력 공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능 전력망은 전력망 운영의 안전성과 믿음성, 경제성을 보장하고 에너지 이용률을 높여 전력 원가를 낮추고 전기 에너지를 최대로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럽의 천문학자들이 지난 7월 우주에 쏘아올린 망원경을 이용해서 찍은 첫 은하계 사진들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 망원경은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였던 유클리드의 이름을 따서 일명 유클리드 망원경으로 불리우는데 매우 작은 별들도 포착할 수 있을 만큼 수감도가 높다고 합니다. 지난 시기 별에 대한 사진 자료들이 많이 공개됐지만 이번 사진들은 우주에서 직접 망원경으로 찍은 것들로서 별들의 보다 선명한 천문학적 영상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앞으로 지구로부터 100억 광년 떨어진 곳에 있는 별들의 모양과 이동을 측정하면서 우주 공간에 대한 종합적인 연구를 심화시켜 우주계에서 처음으로 되는 3차원 지도를 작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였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9도로서 평년보다 낮았지만 어제보다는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4도로서 어제와 같았습니다. 오늘 밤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과 약한 저기압권의 영향으로 평안북도에서 주로 개이었다가 대체로 흐리겠고 평안남도, 황해남북도의 일부 지역과 남포시에서는 대체로 흐렸다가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전반적 지역에서 아침에 날씨는 약간 춥겠으나 낮 동안에는 푸근할 것으로 예견되므로 이런 날씨 변화에 맞게 건강관리에 주의를 돌려야 할 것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12도 정도겠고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안변지방으로서 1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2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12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령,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문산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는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오후까지 주로 개이었다가 밤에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에 개였다가 오전에 대체로 흐린 후 오후부터 다시 개이겠으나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조선 동해에서는 북서풍이 불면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평안남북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황해남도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 해상경보입니다. 모레 조선 서해에서 남서풍이 불다가 밤부터 북서풍이 초당 최고 15m까지 강하게 불고 물결은 점차 3m 정도까지 높아질 것이 예견되므로 주의경보가 발표됐습니다. 조선 동해에서는 남풍이 초당 최고 10m 정도까지 불고 물결은 최고 2m 정도로 일겠습니다. 모레 조선 서해에서 센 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
수천길 바닷속 진주와도 같아라 내 가슴 속에 이 노래. 나에게 믿고 살 그리움의 표를 준 그대는 사랑의 한이 그처럼 정을 다하여 내 삶을 빛내준 그대 이 세상에 둘도 없는 분 내 운명 당이여. 그대를 나는 노래하노라. 이 몸에 따스히 햇빛처럼 스며든 그 사랑 나는 몰랐네. 때로는 내 홀로 안고 있던 괴로움도 그대가 가셔주었네. 그처럼 정을 다하여 내 삶을 빛내준 그대 이 세상에 둘도 없는 분 내 운명 당이여. 그대를 나는 노래하노라.
천만의 아들 딸 영웅으로 키운 그대의 붉은 향기바 희곡의 어머니 옷자락에 우려와 목매어 노래하노라. 그 주름 종을 다하여 내 삶을 빛내준 그대, 이 세상에 둘도 없는 분 내 운명 당이여. 그대를 나는 노래하노라. 당이여, 위대한 당이여, 그대를 나는 노래하노라.